안녕하세요. 선택 정렬에 대해서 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정렬이란 이름처럼 선택해서 정렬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매 단계마다 가장 작거나 큰 값을 찾아서 제자리에 놓습니다. 동작 원리로는 처음부터 전체 배열 중 가장 작은 값을 찾고 가장 앞자리 원소와 교환합니다. 두 번째부터 끝까지 가장 작은 값을 찾고 두 번째 자리와 교환합니다. 이런 일에서 삼의 방식을 반복하는 것이 선택 정렬입니다. 이 정렬을 사용할 때는 데이터의 양이 매우 작을 때, 메모리가 매우 제한적일 때, 정렬 안정성이 필요하지, 않, 필요하지 않을 때 사용합니다. 반대로 사용하지 않을 때는 데이터의 양이 많은, 데이터의 양이 많은 경우, 실시간 정렬, 빠른 응답이 필요한 경우, 정렬 안정성이 중요한 경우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문제 하나를 만들어 봤는데요. A초등학교 일 학년 일 반의 학생들이 키 순서대로 자리를 앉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때 친구들이 말을 듣지 않아서 직접 차례대로 정렬해서 불러주려고 합니다. 옆에 코드를 하나 짜봤는데요. 코드를 설명드리자면 먼저 student, student라는 별명을 가진 구조체를 하나 설정해 줬고요. n은 학생 수입니다. 학생 수만큼 돌리면서 이렇게 이름과 키를 입력받습니다. 내려와서 이 요 부분이 이제 정렬하는 구간인데요. 첫 번째 이 외부 반복문에선 이제 매번 현재 구간에서 가장 작은 학생을 찾아서 i번째 자리로 보내기 위한 반복문입니다. 그리고 이 min은 현재 i번째 학생을 우선 가장 키가 작다라고 가정하기 위해서 min은 i라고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내부 반복문에서 i 이후의 학생들을 살펴보면서 더 키가 작은 학생이 있다면 min 값을 그 학생의 위치로 갱신하는 반복문입니다. 이 if를 통해서 그렇게 한번 실행해 볼 건데요. 만약에 아르제이의 키가 armin의 키보다 작다면 min은 j가 됩니다. 이런 반복문을 통하는데 이 조건이 이 if 조건에 부합을 하든 하지 않든 이 밑에 이 교환하는 방식은 무조건 실행이 됩니다. 만약에 이 일이 이 일이 들어간다면 일, 이가 되지만 일, 이가 들어간다면 실행은 하되 일, 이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temp에다가 에이알아이를 저장하고 에이알아이를 에이알민으로 바꿔버립니다. 그럼 에이알아이는 min이 되고 이 AR, 에이알민은 기존에 저장했던 AR, ARI 번째 값이 temp이니까 temp가 됩니다. 그럼 결국은 에이알아이와 에이알민은 서로 바뀌게 되겠죠. 이렇게 바꾸면서 비교하면서 바꾸는 이, 이 곳을 반복하는 그런 반복문입니다. 밑에서 그래서 이제 쭉 출력을 하면 이름과 키를 출력하는 반복문을 하나 더, 하나 더 짰고요. 넘어가서 이제 실행을 했을 때 세 명의 이, 이름과 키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세 명을 입력한다고 하고 제일일, 제일, 제이, 제삼 이렇게 입력을 해 보았습니다. 그럼 답은 제이, 제일, 제삼 순으로 나와야겠죠? 실제로 출력을 해보면 제이, 제일, 제삼 이런 식으로 정렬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